이전에는 복막전이만 있는 환자분들 대상으로 저희가 하이펙을 진행을 했는데요. 간이랑 폐에 국소적으로 전이가 있는, 그러니까 한 세 개 미만의 절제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일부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하이펙을 했을 때 좋은 결과를 냈다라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어서,
강남세브란스병원 하면은 굉장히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것이 하이펙 치료입니다. 환자분들도 아마 들어보신 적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감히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하는 병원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펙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복강 내 온열화학요법입니다. 배 안에다 항암제를 붓는 과정이고요. 하이펙의 과정은 먼저 배를 열어서 복막에 퍼진 종양의 퍼진 정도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안에서 있는 그 퍼져 있는 암 종양들을 다 제거하는 과정이 이루어지고요. 가능한 한 장기를 살리는 방향으로 저희가 수술을 진행을 하지만 일부 환자분들에서는 장기를 좀 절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종양 감축술이 완벽하게 다 이루어지더라 하더라도 저희가 육안적으로 보지 못하는, 그러니까 그냥 세포 단위로 이렇게 퍼져 있을 수 있는, 저희가 찾지 못했던 그런데 가 있는 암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암제를 배 안에다가 한 시간 반 정도 부어 놓으면 저희가 보지 못했던 그 놓쳤던 병변들의 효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하는 게 하이펙이고요. 고온으로 관리를 하는 이유는 암세포들이 어떻게 보면 단백질이기 때문에 사십 도 이상에서는 변성이 일어납니다. 정상세포 같은 경우에는 재생이 되는데, 암세포 같은 경우에는 암이 자라는 기본적인 스템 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스템 셀이 죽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재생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표적으로 해서 항암제를 배 안에다가 한 시간 반 동안 뜨거운 물로 관류를 하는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럼 그런 목적으로 쓰는 그런 항암제가 종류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마이토마이신이라고 하는 굉장히 오래된 약입니다. 아마 항암제 아마 파이브 에프보다 훨씬 먼저 그 전에 나온 약인데 굉장히 오래된 약이고, 안전성도 어느 정도 입증이 된 약이긴 하기 때문에 저희가 배 안에 쓰고 있습니다. 하이펙은 사 기 대장암 중에서도 가장 예후가 안 좋은 복막전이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복막전이는 워낙 항암제가 잘 듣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가장 이제 예후가 안 좋은 이유가 간이랑 폐 쪽에는 증상이 없는데 복막전이 된 환자분들은 장기들을 막거나 꼬이거나 해서 식사를 못해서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예후가 안 좋게 되는데, 우리가 영에서 삼십구 점까지 복막전이 정도를 나눌 때 이십 점 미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국소적으로 퍼져 있는 복막전이에서 상당히 효과가 있다라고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복막전이만 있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하이펙을 진행을 했는데요. 간이랑 폐에 국소적으로 전이가 있는, 그러니까 한 세 개 미만의 절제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일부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하이펙을 했을 때 좋은 결과를 냈다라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어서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그런 환자분들도 포기하진 않고 다학제 팀을 통해서 저희가 논의를 해서 도움이 되겠다 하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는 종양 감축술입니다. 이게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즉 배 안에 있는 모든 이제 암들을 다 제거하는 과정이 일 차적으로 이루어져야 그 다음에 하이펙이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종양을 다 제거하는 과정이 배 안에 너무나 많은 장기가 있기 때문에 살릴 수 있는 장기는 가능한 한 살리면서 수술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과정이 대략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어떤 분들은 많게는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까지 걸리는 분도 있고요. 고령의 환자분들이 그럼 이런 긴 수술을 받을 수가 있느냐? 요즘에 이제 복강경으로 수술할 경우에는 제가 경험상으로 구십오 세까지도 수술을 해본 봤습니다.
어, 예.
근데 다들 잘 퇴원하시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이 하이펙이라는 시술은 아직까지는 배 안에 많이 퍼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복강경으로 수술하기는 거의 힘듭니다. 음. 일부 환자분들, 제가 한 세네 분 정도는 복강경으로 해서 이제 진행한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런 분들은 굉장히 국소적으로 퍼진 경우만 해당이 되고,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이렇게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의 수술을 받으셔야 되는데, 배를 열고 수술하게 되면 체력도 많이 요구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고령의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하게 되고, 현재까지는 칠십오 세를 기준으로 하는 게 적합하지 않느냐라는 게 그런 기준이고요. 제가 한 칠십이 세 환자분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분은 뭐 워낙 항암을 오랫동안 받으시고 저한테 오셨던 분이라 체력이 많이 이제 소진돼서 수술을 하셔서 수술하고 나서 회복되는데 거의 한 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고령의 환자분들을 수술을 할 때는 아까 항암 치료와 마찬가지로 이게 생체 연령도 굉장히 중요하고 환자분이 가진 기저질환이라든지 그동안 받아왔던 항암의 기간, 그래서 체력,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칠십오 세 미만이라 하더라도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이 적합하지 않은 분들은 가능한 한 그런 것들을 좀 끌어올린 후에 하이펙을 하는 거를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